너무 멋있어.
아침 금사과를 아빠 옷 갈아입는 데서 먹어야겠다고 굳이 여기까지 와서. 맛있어?
잘 먹네.
아빠 운동 갔다 올게.
이솔이랑 산책 갈게요. 이솔이 오랜만에 이제 점퍼 입고 산책 나왔어요. 이솔아, 노랭이 점퍼 오랜만이지? <laughs> 까꿍? 이솔아, 꽃이다, 꽃. 응, 꽃, 꽃. 꽃을 아주 좋아해요. 저기 다른 색깔 꽃 보러 갈까? 꽃? 여기. 여기도 꽃. 여기 꽃.
소리 안녕. 아빠 마중 나왔어.
여기 신기한 버섯이 생겼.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영지버섯이야?
그니까 비슷하게 생겼네.
뭐 저거게 잘하냐? 예솔아 이제 들어갈까?
가자.
<laughs> 아하. 어?
오이? 가질 수 없다면 푸신.
오, 진짜 부실라네. 안 돼. 찍지 마. 이솔이 얼굴 찍지 마. 알았어, 끌게. 야, 너가 만든 장애물이잖아. 너가 치워. 왜 잔소리야? 네가 그렇게 다 빼놓고 한숨을 <laughs> 못, 못 지나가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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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엉망을 만들었는데. 너가 왜 기대하는데? 뭐야, 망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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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야, 망고야, 사랑해, 망고야. 산책 나왔는데 이솔이가 분수에 빠져가지고 <laughs> 신발을 잃어버렸어요. 신발이 젖어버렸어요. 그래서 벗겼어요.
회장님이야, 회장님? 새로운 놀이터 왔는데 여기 엄청 기구가 새롭네요.
내가 기도하고.
막 시설이 대략 이렇습니다. 그니까 애들 엄청 좋아하겠다. 내려줘? 이솔아, 너 어디가?
왜 아빠 보고 도망가, 이솔아?
<laughs> 너 뭔데? 아기솔 어딜 도망가. 갑자기 그거 꺼내더니 몸무게 재고 있어? 너 완전 에겐남이네?
에겐남, 에겐남. 체중 관리 중이에요.
체중 관리 중이야? 와, 몇 킬로니?
와, 여기 잡아서 일부러 적게, 적게 하는 거 봐라.
와, 눈속임.
박이솔 너 십이 점 삼 킬로그램잖아.
눈속임.
저 오늘 회사 업무 때문에 등기국 가야 돼가지고 우기가 데려다주고 있고 이솔이는 벌써 또 졸려하고 있어요.
고구마 까줬는데 잘 먹네요. 쩝, 쩝, 쩝. 빨리 우유 줘? 뻑뻑하지? 분명 호박고구마라고 해서 샀는데 밤고구마 같아요. 너 쓰레기통 열었지? 거기서 가져온 거지? 아주 뻔뻔하네. 배째? <laughs> 얼씨구. 진짜 오랜만에 친한 형들 만나서 밥 먹고 놀기로 했는데 거리를 보니까 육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뛰어가려고 합니다. 날씨도 좋고 가보겠습니다.
물이 흘러요. 물! <laughs> 물! 물, 물. 소리가 밀 거야? 도와줄게. 오. 안 가? 또 도와줄까? 자. 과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귤을 조그만 거 사서 들어갈게요. 이 소리 거니까 이 소리가 끝까지 잘 책임져야 돼. 알지? 어. 껍데기는 안 먹는 건지 알았어? 여기다 귤 줄게. 이 소리가 이거 잡아서 먹어요. 이 소리 어금니 다 나고는 귤 처음 먹는 것 같은데? 합합합합.
내 손엔 없어. 맛있어요? 오, 그렇구나. <laughs> 잘 먹네. <laughs> 다 먹었어요. 어? 화났어? 잘 잤니? 둘 다? 잘 잔 것 같다. <laughs> 딱 좋아. <laughs> 이리 와.
오늘 아침 장거리 훈련 마쳤습니다. 십팔 킬로미터 한강 코스 달렸고 이제 수분 보충하겠습니다. 아마 한 번에 다 마실 것 같아요.
이솔이, 이게 뭐야? 빨리 다시 넣어, 여기. 싫다고? 얼른 넣어. 얼른 여기 다시 정리해. 음.
너 문 열다가 발가락 꼈어? 아파? 이리 와봐. <laughs> 울면서 일어났는데 한참 울다가 귤 쥐어주니까 그쳤습니다. 마법의 귤입니다.
우기는 테니스 갔고 저희는 산책 중이에요. 저 아빠 아님? 뭐야? 이 방향으로 오는 거였어?
어떻게 딱 맞췄지?
<laughs> 아니, 나 그냥 산책하고 있다가 우기한테 카톡 보내려고 했는데 나 너무 당황해서 이솔이한테 이솔아 저거 아빠 아님? 이러고
누가, 누가 카트 끌고 오네?
<laughs> 어른한테처럼 물어봤어.
봤는데. <laughs> 코끼리 머리채 잡고 나왔네? 고구마 소년? 빗소리 좋다, 그치?
너무 멋있어. 뭐해? 거기 왜 들어갔어? <laughs> 들어간 거 반대로 후진하면 되는데?
이젠 뒤집어져서 그렇게 못하겠네. 자, 뒤로 나와. 뒤로 빠꾸 빠꾸. 옳지. 헤. 커트만 하고 온 머리 어때요? <laughs> 파마하고 온 것 같죠?
뭐해? 우와.
아니, 뭐 하나 했네.
거기서. Baby. 어우, 자. 이솔이 안녕.
잘 가.
우리 갈게. <laughs> 이솔아, 아빠 갈게. 급하다, 급해. <laughs> 어, 어디가? 롤리폴리 없네요. 두 번째 편의점입니다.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없네요. 찾았습니다. 아, 와, 슈퍼에서 찾았는데 카드를 안 들고 와가지고, 근데 또 여기가 카드밖에 계산이 안 돼서 우여곡절 끝에 계좌이체 좀 원래 안 되는데 해주셔가지고 겨우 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슈트 우리 홈마트 감사합니다.
롤리폴리 요즘 구하기 힘들대요. 다섯 개의 편의점을 돌아서 결국 슈퍼마켓에서 구해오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라, 너 밥을 맛있게 먹는다? 아니, 멋있게 먹네. <laughs> 누워서 먹는 아기가 어딨어.
까지.
<laughs> 나른하지. <laughs> 어, 어, 코끼리가 때리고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이 소리가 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셀프로 하고 있습니다. 자, 치즈. 어, <laughs> 어, 자. 아직도 간식으로 치즈를 좋아합니다. 오, 접어버렸어, 매트? 매트 접었어? 오, 힘센데. 자, 우쩌 우쩌. 손목이 아파? <laughs> 엄살은? 봐봐. 봐봐, 여기가 아파? 괜찮지? 이 소리 튼튼하잖아. 최고. <laughs>
이솔이 맡아보고 싶은 향이 있어가지고 이솔이랑 우기랑 퇴근하고 가보겠습니다. 이솔이 거울 달아줘서 거울 왕자 신났어요. <laughs> 어때? 만져보고 싶지?
안 만져봐.
만져보고 싶지?
겁쟁아. 이 소리 완전 겁쟁이.
어, 물고기 타워. 고기 고기?
물고기 있어? 양가의 떡 배달하고 갑니다. 온센 도착했는데 자버렸, 자버리네. 자, 그래서 이 소리 좀 더 채우고 시작하기 오 분 전인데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일하기 싫은 농부. 이솔이 밥 지어봐. 오. 끝났고 도쿄 장난감 미술관 팝업 가보겠습니다. 시간까지 시간이 남아서 정원에서 놀고 있어요. 꽃이다 이솔아, 꽃. 꽃, 꽃. <laughs> 이솔아, 이게 뭐지? 우와, 이건 뭘까? <laughs> 너 눈치 보면서 장난감 가지고 놀아? <laughs> 이 구멍에 넣어보세요. 구멍. 여기 넣어보세요. 여기. 여기 넣어보세요. 이솔아. 이솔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볼게. 우와, 우와, 우와. 초록색, 빨간색. 어, 이솔아 낚시해봐. 어, 어, 거기는 물고기가 없는데. 여긴데. 빨간색이다, 이솔아. 어. Shake it, shake it. 팽이, 나무 팽이. 와. 이솔아, 여기 있는 벌레를 잡아봐. 그렇지. 그렇지. 오, 손으로 해버리게? <laughs> 손으로 해버리게? 오, 오, 나올 뻔했는데 아깝다. 우와, 볼풀장이야, 이솔아. 미끌미끌하지? 조금 미끌미끌해. 요리할 거야? 이솔아, 이걸로 썰어볼까? 소리 요리하는 거 좋아하구나. 시작할까? 올리고, 아이고, 떨어져 버렸다. 요리가 쉽지가 않지? 빵 올리고, 배, 배 주워서, 서양배 주워서 올리고, 그렇지. 오. 이솔아, 음식에 약 주입하는 거야. 오, 너 케미컬인데 완전. 꺼낼 수 있어? 그래, 뒤로 왔다가 돌려서 다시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이고. 우와. 연주가 과격한데요. 이솔아, 탈출했어. 오. 끝날 때까지 야무지게 놀고 돌아갑니다. 재밌었지? 너무 지쳤니? 솔. 또 가운데를 이번에는 자리를 먹었네. 야. <laughs> 잘 가. 이솔이 침대로 가.
요즘 제 도시락통 갖고 노는 거에 빠져가지고 아, 엄청 재밌어하고 있어요. 또 열어줘? 아, 아, 여기요. <laughs> 닫는 걸 좋아합니다.
엄마 간다. 네, 빠이빠이. 빠이빠이. 오늘도 폭포 보고 너무 즐거운 이솔이. 우리밖에 없다 지금.
출근을 완료했고 오늘 아침에 다 같이 뚜레쥬르 갔거든요. 그래서 제 아점을 고르는데 우기가 이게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 근데 딱 봐도 너무 건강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아, 속는 셈 치고 사고 대신 저는 그냥은 못 먹겠다, 이 생크림을 찍어 먹겠다 하고 이걸 샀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호밀빵에 그 해바라기씨 초콜릿 있죠? 그 초콜릿 없는 거 뿌린 맛이에요. 생크림 찍어 먹을게요. 근데요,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큼 먹었어요.
<laughs> 아이쿠, 일어서질 못하네. 일어서면 부딪히지. 이솔아, 또 만났네. 점검하고 있어? 아이쿠. 이솔이가 졸린지 계속 짜증이 났네요. 음, 어디가 못 가.
이설아, 나 퇴근했어. 어, 뭐야?
내려놔.
어어. 뭐해? 맛있어? 우와, 우와, 하정 온 줄 알았어.
응가 닦자 얼른 와. 근데 닭이랑 코끼리는 왜 가져와? 이솔이 응가 닦는 거 외로우니까 친구도 데려오고 싶은 거야?
좀 무리 아닐까요? 오, 오, 화장실까지 가?
오, 다 같이 올 거야? 다 같이 올 거야? 와, 여기서 지켜보게 할 거야.
아이고 참.
이솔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야.